기분이 싹 나빠지는 거야. 화가 막 나더라고. 아, 그러면 그동안에 이건 나만 몰랐던 거잖아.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 이래갖고 돈을 버는 거네. 일만 열심히 해갖고 잘 사는 수가 없구나라는 걸 그때 느낀 거야. 매일 재테크 공부를 매일 했어요. 투자하는 순간 나에게 돈이 돌아오게 만들자. 알고 보니 수익형 자산이더라 그런 거야. 아파트 P 2,500 주고 사기로 한 그 집을 팔았어야 되는데 두 달 후에 발표가 나왔어. 전매 금지. 그래서 결국은 그 집을 못 팔고 분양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. 들어갔더니 뭐 문 자동으로 탁 열리고 뭐 비밀번호 누르면 탁 들어가지고, 와, 너무 좋잖아. 내가 아내한테 아, 우린 여기 못 와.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으니까 왜? 그러더라고. 빚을 어마어마하게 져야지 들어오는 건데 그 이자하고 하면 하루에 2만 원짜리 잠자는 거야. 난 2만 원어치 잠 못 잘 것 같아. 이거 월세 주자. 월세 받는 거에서 이자 내고 나면 우리한테 한 50만 원 정도 들어올 거야. 그게 첫 수익형 자산이었던 거야. 더해줘서 원금 상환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지. 미친 원금 상환. 그러니까 돈이 더 잘 모이는 거야. 첫 빚을 가졌을 때 얼마나 불안해. 그것도 한 9,900만 원인가 최대로 받았어. 미친 듯이 더 절약하게 되는 거야, 막. 왜냐면 그거 빨리 갖고 싶어서. 그래서 100만 원이 모이면 은행 가서 100만 원 갚고. 한 4년 거의 갚아갈 쯤 되니까 끝이 보이잖아. 이 속도로 간다면 너는 1년 안에 끝나겠구나. 이럴 때부터는 이제 다음 투자처를 찾기 시작한 거지. 1억 7천에 분양한 아파트거든. 팔았는데 2억 7,500에 팔았어. 그럼 1억을 벌었고 그 다음에 월세 소득으로 1억 정도를 벌었어. 1억 이상을 벌었지. 그럼 그거로 번 것만 2억이 넘는 거야. 다른 사람들은 그 집을 사서 1억이 올랐으니까 1억을 벌었겠지, 10년 동안에. 근데 난 2억을 벌었지. 두 배를 벌었잖아. 돈을 잃은 거지. 세월을 잃었으니까. 시간은 돈이야. 시간은 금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다시 이제 아파트를 사야겠다. 그래서 월세를 다시 이제 받는 개념으로. 특히 아파트를 왜 이렇게 우리 사람들은 좋아할까? 그거부터 한번 생각해 보자고. 왜 그러냐면 부동산 중에 가장 현금화하기 쉽고 금액을 계량할 수 있는 게 아파트야. 그리고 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내가 현금화하기 가장 쉬운 부동산이라고. 이렇게 아파트는 이게 초보자가 하기 쉬운 거지. 아, 이제 수익률이 얄미운 거야. 아파트가 너무 낮은 것 같아, 수익률이. 월세 받는 게. 찾아봤더니 원룸 건물 같은 걸 사면은 좀 효율적으로 월세를 많이 받더라고. 마침 또 좋은 게 나왔는데 또 알아보니까 실제 투자하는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. 이때 방이 14개짜리인가 그랬으니까 거기서 뭐 꽤 나오는 거야. 한 400만 원 정도. 내가 두 번째 원룸을 또 샀는데 계산을 해봤더니 5천만 원이면 산다는 거야. 그것도 14개가 있는 모든 건물을 다 전세화해 놓은 거야. 소득이 나오진 않지. 왜냐면 전세는 월세를 받을 게 없잖아요. 전세는. 그게 실투자액이 5천인 거야. 그것도 취등록세 1,000만 원 빼면 한 4천만 원이면 사는 거야. 부동산 업자한테 얘기를 했지. 그러면 최소한 3개는 바꿔줘라, 월세로. 이거를 다시 돈을 모아서 전세를 하나씩 그 다음부터 빼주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 수익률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거든. 1억 6천을 실투해가지고 그 집을 산 거지. 그러면서 그 1억 6천 투자해가지고 30만 원밖에 못 번단 말이야? 이건 좋은 투자가 아니지. 하지만 내가 전세를 하나씩 전환해 갈수록 계속 늘어나는 거지. 70억까지는 자유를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돈은 근로소득으로 만든 거고, 지금 이제 한 140여 채가 있는데 한 달에 6천만 원 정도가 소득이 나와. 근데 그거는 계속 늘어날 것 같아. 왜냐면 저 아직도 전세를 월세로 전환할 것들이 많으니까. 투자의 대상은 각자 다를 수 있어. 그렇지만 결국은 엔딩은 안전한 자산으로 가서 내 노후를 보장받는 거. 원금을 잃지 않고 거기서 나오는 파이프라인을 갖고 먹고 살 수 있다는 거. 그게 노후의 행복이라는 거지. 내가 이제 flex를 4년 전에 선언하면서 애들한테도 이제 좀 학원 다녀, 이제 과외하고 싶으면 과외하고, 뭐 옷 사고 싶으면 사고, 이제 용돈도 주고 이렇게 이제 쓰기 시작한 거지. 음식점 가서도 이제는 가격표 안 보고 먹기 운동. 그래서 지금은 이제 flex 하려고 하는 거지. 난 놀고 있는데 돈 들어오면은 아 되게 기분이 좋아. 아 그 막 지금 오늘같이 햇살 좋잖아. 나 되게 기분 되게 좋다. 직장 생활할 때도 뭐 발언권 좀 이거 공격적인가? <laughs> 사장님 좀 오해하실까? 뭐 이랬었는데 내 자산에서 나오는 소득이 근로소득을 초과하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. 행복지수가 높아지니까 일이 더 잘 되는 거지. 중소기업 다녀도 가능하다. 내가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를 모으느냐가 중요한 거거든. 절약의 끝판은 안 쓰는 거예요. 안 쓰는 것보다 더 절약이 어딨어. 대부분 사람들이 신용카드 쓰면서 자기는 합리적인 소비를 한다고 생각해. 나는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. 신용카드가 없으니까. 부자가 되는 건 똑똑해서가 아니고 지식이 많아서가 아니야. 실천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야. 그러니까 내가 얼마큼 내 생활 습관을 변화시키느냐에 따른 거지. 아껴 쓰고 저축하기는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야. 그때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실천하고 있으니까 부자가 되는 거야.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해.
난 이제 더 이상 자산을 키우고 싶은 생각이 없어. 시작을 할 때부터 끝을 정해놓고 했어. 10년만 해야지, 이 생각으로 시작을 한 거야. 10년 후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회사가 있어. 그게 내 자산운용 회사인데 수익이 발생하는 모든 자산들을 모두 거기다 담아놓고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 재단을 설립하고 싶어. 봉사할 수 있는 뭐 장학재단이라든지 뭐 사회재단 같은 걸 만들고 싶어. 돈이 많으면 성공한 건데 그러면 왜 더 빛나냐? 그거는 뭐예요? 자수성가했으니까 또 좀 빛나는 거겠지. 뭐해서 돈 벌어서 건물주가 돼서 부자다. 그럼 여기서 끝나면은 그냥 해피엔딩이지만 여기서 이제 아름다움으로 가야지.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려면 그걸 어떻게 좋은 곳에 써서 행복하게 산다. 내가 똑똑하고 뛰어나서 부자 된 게 아니야. 무던히 걸어갔을 뿐이야. 어떤 친구도 내가 그 모습을 보고 부자 될 거라고 예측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. 구질구질한 친구, 짠돌이 친구, 짠돌이 아들, 짠돌이 삼촌 소리를 들어가며 살았단 말이야. 절약하던 시절에 나를 예측하고 그때부터 어우 너 대단한 친구다라고 예측했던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는 거지. 내 아내조차도.
아빠 세 칸으로 뭐?
아이 새끼 진짜 이씨.
세 칸으로 네 칸 반?
그러니까 그 소리를 네 칸 반. 야 이 새끼야! 이렇게 네 칸 반짜리.